DL건설은 실질적인 무차입 재무구조와 제한적인 우발채무 위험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재무구조 측면에서는 지난 2014년부터 보유 현금성 자산이 차입 규모를 웃도는 실질적인 무차입 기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2020년 고려개발을 흡수합병하는 과정에서 승계한 워크아웃 차입금인 약 1,400억 원도 점진적으로 상환하면서 우수한 재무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발채무 규모도 타 건설사 대비 작습니다. DL건설은 정비사업 관련 보증을 제외하면 지난해까지 연대보증, 채무인수 등 프로젝트파이낸싱 보증이 없었습니다. 다만 올해 3월 이천 군량미 물류센터 신축 사업과 관련해 890억 원의 채무 보증을 제공했습니다. 이후 신용보강을 제공한 해운대 우동호텔, 거제 기무대 사업 등도 합하면 총 1,890억 원의 규모의 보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별도로 DL건설은 주택 및 물류센터 건설 현장과 관련해 2조 1,551억 원의 책임준공 미이행 시 손해배상 약정을 제공하는 한편 사회간접자본 관련 7,534억 원의 자금 보충 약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책임준공 약정은 일부 사업장을 제외하면 공사비를 대부분 확보한 기성불 현장으로 구성돼 있으며 SOC 자금 보충의 경우 사업장이 분산돼 있고 운영비 및 해지 시 지급금을 통해 일정 부분 충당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선지훈 선임연구원은 DL건설의 현재 PF 보증 규모는 재무 능력 등을 통해 대응할 수 있는 수준이지만 향후 PF 보증 규모의 증가 가능성, 관련 사업의 진행 상황, 우발채무 현실화 가능성 등에 대해서는 모니터링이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